오늘은 뜨끈한 닭칼국수 먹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가성비 맛집을 소개하는 Gapsungbi Channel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세요. 오늘은 미팅 끝나고 뜨끈한 국물도 생각나고 해장도 할 겸 역삼동에 있는 이모네 칼국수에 닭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주택가 안에 있는데 친근한 간판이 보이네요. 내부는 가게 이름답게 편안한 분위기고 깨끗합니다. 점심시간 피해 갔더니 여유롭고 좋네요. 메뉴판을 보시면 강남에서 보기 힘든 착한 가격입니다. 오늘은 닭칼국수를 먹겠습니다. 주문 즉시 조리해 주시는데 생각보다 음식이 금방 나옵니다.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김가루와 파고명, 약간의 청양고추가 뿌려 나오는 구성입니다. 양은 적은 느낌이 들지만 먹음직스럽네요. 국물은 닭육수의 깔끔함과 슴슴함이 있는데 후추맛도 나고 청양고추의 칼칼한 맛이 국물을 시원하게 합니다. 가끔씩 칼칼한 국물이 생각나 오게 됩니다. 면발은 손칼국수라 쫀득하고 탱글합니다. 밀가루 냄새가 하나도 안 나서 좋네요. 닭고명은 조금 들어가 있지만 강남에서 가격 생각하면 훌륭한 집입니다. 김치와 함께 먹어봅니다. 여긴 김치도 매콤합니다. 김치와 국물이 매콤해서 땀을 흘릴 수도 있어요. 탱글한 칼국수에 같이 먹으면 해장으로 너무 좋습니다. 추운 겨울날 뜨끈하고 칼칼한 한 끼, 해장도 되고 몸도 따뜻해지고 좋습니다. 아쉬운 건 진한 닭육수의 감칠맛이 더 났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익은 김치도 맛있지만 김치가 겉절이면 여긴 완전 대박집이 될 듯해요. 하지만 칼칼하고 시원한 맛은 너무 좋습니다.
사장님도 친절하셔서 혼밥하기도 좋네요. 오늘도 든든하게 해장 잘 했습니다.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로 마무리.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 탱글한 면발에 칼칼한 국물이 맛있는 역삼동 이모네 칼국수였습니다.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